계속 보게 만드네. 계속 보게 만들어. 아름답다.
가다가 물이 이렇게 있어서 물을 받고 있어요. 먹어도 되겠죠?
내가 먼저 먹어볼게.
응. 너는 위가 튼튼해서 뭘 먹어도 아무 탈이 없을 거야. 무슨 말을? 아, 모래 때문에? 버려. 어쩔 수 없지. 흙 같은 게 섞여 있지. 실패. 물을 발견. 한번 떠보겠습니다. 먹어도 되는지.
일단 고인물 없고요.
한번 먹어봐. 뜯다 아쉬울 때 먹든가.
괜찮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성공.
네. 오늘의 가이드인가?
귀여워, 귀여워. 저거 왜 파는 거야, 저거?
거기다 뭐 갖다 놨어? 오늘의 가이드 아니야. 그것만 확실히 해봐.
그럼 우리 갈 거야?
그럼 우린 일단 갈게. 저 대박이네. <laughs> 계속 안내해주네? 맵스미 안 켜도 되겠네. 미안한데 거기는 우리한테 너무 높은 것 같아. 우린 이쪽 길로 갈게.
우리 일로 갈게. 잘 안내해봐.
자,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야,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어디야? 가발로? 가봐.
자, Let's go!
아, 따라오래. 우리의 가이드.
그러니까 저렇게 계속 안내를 해줘, 우리를.
우리는
어디까지 안내해 줄 거야 도대체? 우리는 가이드 비용을 줄 수가 없어요.
가이드가 필요 없어. 어디였지?
그녀는 왜 여기서 이렇게 사서고생을 하고 있을까? 산의 매력이 뭔가요?
없어.
<laughs> 그럼 왜 가고 있는 건가요?
나도 몰라. 걷는 게 좋으니까.
좋습니다. 가봅시다. 이제 딩보체 다 왔네요. 보니까 여기가 이제 남체에서 추천해 주셨던 데고, 호텔 서밋은 구글에서 한번 알아봤던 데고, 아, 저기냐? 아니면은 조금 더 가면은 여기도 한번 가서 물어보고 올까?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저희 어제 딩부체에서 결국 여기에서 잤어요. 이름이 그린타라 게스트하우스. 방값도 500이었고 그리고 뭐 화장실도 방 안에 있더라고요. 근데 어젯밤에 얼마나 추웠냐면은 저렇게 지붕에 서리가 있어, 서리가. 오늘 아침 풍경도 좋네요. 이렇게 앞에 아마다블람, 캉첸가, 탐스루크, 더브제. 저 오늘은 저쪽으로 추쿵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갑니다. 추쿵으로.
그쵸. 뭐
아이고, 주전자 물을 이렇게 해서 데피네요.
태양열로 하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태양열로 데피는 거네. 신기하다. 저 지금 끓고 있어 심지어.
얘네는 추운 지방이니까 털이 이렇게 발달하나 보다. 오우씨, 야야야야야야, 왜 그래?
들이미는 거 아니야. 왜 그래 갑자기.
<gasps> 오,
<laughs> 왜 그래? 왜 밀어?
머리를 확 치셨어.
빨리 가라고. 때렸어. 콧물샘이 터졌는데?
그러니까 추워가지고.
그러니까 남체보다 더 싼데 여기가.
남체에서 250이었어.
그러니까 200인데? 하나 사 빨리. 그리고 이 초코바도 1,000원이니까 하나씩 사자.
아니지만.
초콜릿 100이라서 살라 했거든요. 만들어진 지 7년 됐어. <laughs> 나 아무리 나라도 도저히 저거는 좀 못 먹지. 그거는 힘들지. 유통기한 3년 지난 게 기본이야 여기. 이렇게 로부셰 가는 길과 추쿵 가는 길 따로 줬어요. 저기 지금 가는 친구들은 우리 그 팍등에서 만났던 팀들. 우리는 일로 갑니다. 좀 더 긴 여정을 향해서 갑니다.
어.
야, 멋있다. 배경이 너무 멋있어.
짠. 아직까지 컨디션 좋아요. 출발한 지 10분.
쿵리를 나 혼자 올라가는 그림이 나는 <laughs> 예상이 되는.
나도 갈 거야, 왜?
콩마라 패스 때는 12시간 걸리는 게 예상이 되고.
아마다블람 바로 앞에 있어.
지금 미봉인 것 같긴 한데 충분히 다른 것도 아름답거든요.
어.
쟤만 미봉이라기보단 다른 것도 아름다워서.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왜? 왜 쓰고 찍는 걸?
이제 추쿵이 얼마 안 남았어요. 추쿵이 얼마 안 남았고, 제가 분명히 그걸 봤거든요. 무슨 울트라 마라톤? 그래서 뭐 어디 높은 데서부터 남체까지 달리는 게 있더라고요. 60km? 이걸 어떻게 달리는 거야? <laughs> 이걸 어떻게 달려, 이 산길을. 이제 추쿵 도착했네요. 멋있다 여기도.
저희 지금 추쿵에 롯지를 잡았습니다. 여기 뭐 캉그리 롯지? 그러는데 여기 한국 산악회들 세상 산악회 여기 어디야?
리조트. 재성남 산악회.
숭인초.
그리고 또 있어.
그리고 여기 영일만 친구와 김포 산호회.
오.
누군지 모르겠어. 영어를 못 읽겠어. <laughs> 저희 오늘 이렇게 셋이서 같이 저녁 이후로 차도 마시고 얘기도 했는데
Famous, I guess.
Our
조지.
Hello.
Georgie, our friend.
저
Namaste. Good to meet you. <laughs>
<laughs> In Korean, namaste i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h,
<laughs>
오.
good.
안녕하세요.
<laughs> Yes, from US.
맞아요.
한국말도 잘하네요. Korean, speak Korean very well. Yeah.
좋습니다. 저희 어쨌든 이렇게 차도 같이 잘 마시고 잘 놀다가 이제 쉬려고요. 나중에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오케이.
Okay.
Yeah.
See you again.
Bye.
Bye.
드디어 3패스 3리 one base camp 중 첫 번째인 추쿵리에 올라갑니다. 지금 7시에 출발하고 맵스미로는 5시간 걸린댔거든요. 근데 과연 실제로는 얼마나 걸릴런지 우리가 <laughs> 가보겠습니다.
6시간.
한번 봐주세요. 몇 시간 걸리나. 지금 추쿵리 가기 위해서 길이로는 절반 정도 왔거든요. 근데 고도가 3분의 1밖에 못 올라왔어.
그게 너무 힘들어.
무슨 소리?
죽을 것 같아.
한마디로 말해서 1.5km에 500이면 기어서 올라가야 된다 라는 결론이다. 콧물 때문에 미치겠지?
응.
콧물 흘리는 모습은 좀 그러니까 내가 여기 이렇게만 담을게.
<laughs> 아, 콧물이 계속 나.
큰일 났다.
감기 걸려가지고.
이건 욕을 안 할 수가 없다. 밑에서 볼 땐 그냥 언덕 같더니 그 절벽이잖아. 어? 한 해발 5300 되거든요? 와, 힘들어. 히말라야 추천한다, 안 한다?
절대 오지 마세요. 정말 비추해요. 아무도 오지 마.
이제 거의 다 올라왔거든요? 오후 1시 넘다 보니까 구름들이 너무 많이 껴가지고 근처 모습들이 보이지는 않아요. 보이지는 않고 이건 어쩔 수가 없을 것 같고.
야, 우리 올라왔어. Nice. 야, 어떻게든 올라오긴 올라오네. 진짜 신기하다. 이제 보니 여기 5550이라고 돌에 써져 있어요. 우리 여기서 30분 있다 내려갈 거야. 적응 훈련.
한마디만 하자면 혹시라도 네팔 히말라야 가볼까? 아니, 오지 마세요.
저는 좋아요. 3패스, 3리, one base camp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오늘 완전 털려가지고 지금 현타 온 것 같아요. 완전. 돈을 준대도 않는데 저는 돈 내도 옵니다.
맛있는 거 먹고 싶지 않니? 나는 곱창이랑 홍어 먹고 싶어.
나는 고기.
맛있겠다. 소주도 마시고 싶고.
이제 추쿵리 뒤로 하고 내려갑니다. 스타트! 아, 눈 내리는 것 같아. 큰일 났어. 빨리 가야 돼. 그리고 보이지도 않아. 우박이 내려줘? 우박이 내려줘. 자, 오늘 너무 힘드니까 신라면 시켰습니다. 신라면 둘 다. 저 오랜만에 먹어봤는데 졸라 맛있어. 진작 시킬걸. 근데
근데 비싸.
7,000원, 9,000원짜리야. <laughs> 근데 김치 줬어. 아주 good이야.
짱이야.
잘 먹고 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래서 향후 계획이 좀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너무 힘들어 하는 것 같아서.
맞아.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이 모모까지 시켜. 1인당 1인가 아니라 판단력이 흐려져서 힘들어가지고. 네, 김치도 맛있어요. 진짜 김치 맛이야. 열심히 먹으세요.
아, 행복하다.
오!